그러니까 사충현님이 예, 말씀하시는 이제 버그 제보는 얼꽁초랑 코코아랑 같이 쓰면 빙수 젤리 안 나오고 코코아 젤리 나와요 하시면서, 그리고 안 바뀌고 계속 쌓인다고 하네요. 이게 어떤 버그인지 한번 봅시다. 어떤 버그인지 한번 봅시다. 자, 코코아 진짜 오랜만에 씁니다. 아직은 이제 얼꽁초가 발동을 안 했죠? 어, 일단 가볼게요. 어? 어? 어, 그러네? 지금 얼꽁초가 발동 안 하고 지금 코코아가, 코코아 그 뭐야 머그컵 탄 상태도 아닌데 코코아 젤리 계속 나오네? 어? 어, 그러네요? 어, 얼꽁초 육십 개야 지금. 아, 이, 어, 지금 이렇게 된다는 버그네요? 어, 뭐야? 어, 어떤 변태가 또 벌써, 어? 코코아로 막 빌드 연습하고 있어요. 어, 근데 이건 치명적인 버그다, 그쵸? 이거는 만약에 이게 만약에 지금 뭐 코코아 마법사상 나온다는 루머가 계속 돌아다니거든요? 근데 만약에 이게 버그가 이게 수정이 안 된다면은 엄청 치명적인 버그인데 이거는? 어, 그냥 이거 계속 나와요. 코코아 그거 안 탄 상태에서 계속 나오고, 지금 얼꽁초는 구십구 개야. 구십구 개 이상으로는 안 늘어나지 않나봐요. 아, 백 개 이상은 안 늘어나나 보네. 어, 그냥 이거 계속 나오네. 눈이 계속 내리고, 이거 뭐 Easter egg인지 뭔지 모르겠는데, 어, 신기하네요. 오, 빨리 데브님들 일 좀 하세요. 어? 일 안 해? 이거? 이거 이대로 냅둘 거예요? 예? 어, 이런 버그가 <laughs> 야, 근데 점수는 아직까지는 뭐 코코아가 좋은 게 아니라서 그냥 약간 손해보는 버그죠 이거는, 그죠? 어, 이달까지 해보라고? 오케이 오케이. 이어달리기 때도 얼꽁초가 안 나온지 한번 봅시다. 그러면은 오케이. 얘를 일찍 죽이자. 얘 일찍 죽입시다. 아야. 어, 근데 체력이 엄청 안 다는데? 얘 탱커야 탱커? 왜 이렇게 체력이 안 달아요? 뭔가 체력 엄청 안 다는데? 어, 됐죠? 이어달리기 하면은 얼꽁초가 과연 되는지 봅시다. 아, 얼꽁초 나온다! 이어달리기로 하니까 얼꽁초 나온다! 어, 이어달리기로 하니까 나오네요. 어, 버그가 되게 신기하네. 어, 어, 되게 신기하네요, 버그가. 뭐 아직까지는 뭐 코코아 맛을 뭐 쓸 일도 없으니까 실용적인 버그는 아니지만, 음, 약간 신기하네요. 근데 <laughs> 버그가 굉장히 약간 신선한 버그인 걸로. 아무튼 우리 제보해주신 사충현님 감사합니다.